안녕하십니까. 포드링컨 자동차 전주전시장 손정배 과장입니다. 오늘 그 시월 판매분 마지막 익스플로러 출고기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역시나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. 그래서 저희 이번에 판 차량들은 다 이쪽에서 출고기를 찍었던 것 같아요. 저희 그 창고에서 출고 대기장에서 출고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오늘 차량도 똑같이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차량입니다. 어, 이 차량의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그 전시장으로 전화를 한번 주셨습니다. 전화를 주셔서 전화 상담 이후에 현재 지금 차가 좀 급하시다 보니까 바로 계약을 진행하셨고요. 계약 후 며칠 있다 전시장 방문하셔서 제가 이제 나머지 이야기들을 싹 나눈 그런 고객님입니다. 어, 이번에 판매한 차량들 중에는 가장 계약 후 출고까지가 시간이 짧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시월 초에 계약하시고 오늘이 십일월 십일이니까 약 한 달 정도 만에 차를 출고 받으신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되게 나이스한 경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이 차량 고객님께서는 제가 차량이 도착했던 십일월 팔일 날 직접 전시장에 오셔서, 어, 긴 시간 차량 좀 검수를 해주셨고요. 그날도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많이 와서 솔직히 완벽한 검수를 하긴 쉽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꼼꼼히, 어, 충분히 검수해 주셨고, 물론 뭐 백 퍼센트 만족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좀 만족을 많이 느껴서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차량 지금 용품 다 끝나고 약 한 시간 후에 차량은 현재 출고 예정입니다. 또 이 고객 같은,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활동하고 있는 익스플로러 카페에서도 활동을 같이 하셔가지고요. 이번에 출고한 네 분 중에 세 분이 저랑 같은 카페에서 활동을 하시다 보니까 뭐 물론 카페에서 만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같은 공간에 좀 활동을 하는 분이라 더 이렇게 친근감이 가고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저희 차량 출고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차량의 스펙에 관해서는 뭐 많이들 아시기 때문에 우측 화면을 통해서 좀 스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쭉 보시면 아실 거예요. <laughs> 어, 일단은 스펙도 중요하지만 직접 오셔서 차량을 한번 시승해 보시고 이야기를 나눠보시는 게 가장 최상인 것 같고요. 지금 서두르시면 올 연말에 차 받을 수 있습니다. 꼭 서두르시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차량에 들어간 작업 내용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제 상단에 저 익스플로러 레터링 작업이 진행이 됐고요. 이쪽에 보시면 사이드 스텝, 뭐 이번에 나간 차들 전부 다 다 진행이 됐죠. 사이드 스텝도 진행을 했습니다. 이 차량에는 보시면 이쪽에 케어셀 십이 암페어짜리 지금 보조 배터리도 저희가 작업을 했고요. 그 다음에 고객님이 또 특별히 좀 원하신 게 있으셔가지고요. 이 본넷에 지금 쇼바 작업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차량만, 이번에 나간 차량들은 뭐 다른 거 나간 게 있고 뭐 다용품들이 틀리지만 이 고객님께서는 이 부분을 좀 원하셔가지고 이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. 그 외에도 저희 뭐 틴팅지는 항상 저희가 이용하는 솔라가드, 솔라가드 틴팅지 보증서 제공해서 해드렸고요. 언더코팅도 진행이 됐습니다. 언더코팅은 제가 좀 사진을 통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, 네, 뭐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. 사진으로 같이 좀 보여드릴 테니까 사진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쪽에 보시면 그래서 이제 각종 보증서와 뭐 출고 용품들, 아, 참 광각미러도 진행이 됐네요. 광각미러, 그 다음에 저희 그 출고 선물까지 매트도 다 똑같은 색으로 이번에 같이 해가지고요. 매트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차량 뭐 기본적으로 항상 같은 내용이었기 때문에 쭉 한번 차량 둘러봐 드리고요. 오늘 출고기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고객님께서 직접 검수를 해주시고 간 차량이라서 뭐 일단 저도 상당히 좀 부담이 적었고요. 일단은 뭐 출고를 잘해서 앞으로 사후 관리가 더 중요한 거라서 그 부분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차량 조금 서두르시면 오래 받을 수 있습니다. 꼭 상담 받아보시고 차량 시승도 해보시고 좋은 결정 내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연락 많이 주십시오. 연락 많이 기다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포드자동차 전주전시장 손정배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